자, 일단은 한국에서 잘 보실 수 있지만 사이판에서 가장 잘 나가는 거라든가 한국에서 잘 못 보시는 flavor의 아이스크림들을 사왔어요. 아이스크림 같은 건 수출용이 따로 있고요. 물론 라면도 마찬가지입니다만 한국에서 잘 안 팔리는데 여기서 잘 팔리는 것들이 있어요.
음.
그래서 사람들이 제일 신기해들 많이 하시는 게 붕어 싸만코를 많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아, 맞아요.
네, 초콜릿 flavor고요. 하나가 strawberry flavor입니다. 예. 사이판에서는 요 딸기 맛보다는 초코 맛이 훨씬 잘 팔립니다.
이게 한국에 없어요.
한국에 있어요. 근데 많은 가게에서 채택을 안 하죠. 이 아이들.
한국에서?
네.
아, 구하기 힘들다.
네, 그렇죠.
한국에서? 어, 이렇게.
이, 이쁘게 안 쪼개지는구나, 이거.
아, 쪼개지지가 않아. 짠.
먹어보세요. 이거 반 여기 있거든요. 일단 드셔보세요.
어, 이거 되게 진한 다크 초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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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죠? 진짜 맛있다. 되게 진해 보이고 맛있어 보이죠? 굳이 사이판 가서 이걸 먹어야 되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laughs> 어떻게 보면 한국에서는 구하기 힘든 어쨌거나 그래도 혹시 마트에 가면 아, 뭐 먹어볼까 했을 때 약간 선택할 수 있는, 아무도 안 알려주는 정보 아닙니까?
음. 음.
이건 진짜 누가 솔직히 이런 거 알려주겠어요.
그러면 아무도 안 알려주죠, 이거.
음, 아, 아니.
무슨 맛인지 알겠죠? 요거는 되게 진한 딸기잼 맛이에요.
여러분 만약에 와서 아, 묻은 거 봐봐.
맛있어요.
마트에 가서 이거 발견하면 한 번, 한 번씩은 드셔보세요. 실패 안 합니다. 근데 어디 마트에 팔아요?
다 들어가 있어요. 사이판에 있는 마트랑 마트는 다 들어가 있어요.
아, 꿀팁이다. 진짜 꿀팁. 어차피 마트 한 번씩 다 가시잖아요. 그럼 한번 맛, 맛보세요.
메로나 한번 갑시다.
사람들이 메로나 되게 궁금해하는 사람 많아요.
자, 메로나 하시면 제일 먼저 떠오르시는 맛 뭐예요? 메론 맛이죠, 메론 맛. 근데 사람들이 이제 많이 아시는 건 바나나 맛이랑 딸기 맛이 있는 건 알고 있으세요, 거의 다. 음. 근데 요런 맛이 있다는 거는 잘 못 들어보셨을 수도 있어요.
한번 매...
어, 위에 거 딱 생긴 거 뭐야? 망고 맛이죠, 망고 맛. 자, 밑에 거 뭐야? 코코넛 맛입니다, 코코넛 맛. 모든 마켓에 모든 flavor가 다 깔려 있어요.
이것도 다 들어가 있어요?
다 들어가 있어요. 막상 막합니다, 망고랑 얘는. 자, 한번 뜯어서 한번 먹어볼게요.
기대가 됩니다.
아, 메로나 고르실 때 꿀팁. 좀 녹았을 수도 있으니까 네모난 거를 확실하게 딱 잡아보시고 사세요. 아시겠죠?
아, 굉장히 중요해요. 요 각, 각.
각 중요해요. 레몬, 원래 메로나는 각이 생명이니까요. 이거 어떻게
만졌을 때 살짝 물컹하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바꿀, 다른 걸 바꿔요, 다른 걸 바꿔요.
놓으시고 지져서 지져서 딱 해가지고 했을 때 안 눌린다.
어. 그렇지. 압류, 압류, 압류. 아, 그렇지, 그렇지. 그거 사야 돼, 그거 사야 돼.
계산대로 가는 동안 녹을 수가 있으니까 일단 뜯고 먹으면서 얼마예요?
그게 무슨 이상한 소리야. <laughs>
How much is it?
아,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딱 달러를 딱 녹으면 안 되거든.
보이죠? 요거 저는 코코넛만 먹어볼게요. 좀 망고맛 드셔보시고 밥 먹고 바꿉시다.
음. 오케이 오케이.
빨아 드시지 마요.
어떻게 안 빨아먹어 메로나를.
씹어 먹어.
돌려야 돼.
놀랬다.
여러분 이거를
<laughs> 이거는 깨먹어야죠.
아니 깨 먹고 돌려 먹고 이렇게 하는 거지.
Let's go.
아, 약간, 오, 음. 간 망고 맛. 약간 끝에 약간 사과 맛도 나는 것 같아.
맛있어요. 근데 이것도 은근 맛있어요.
음. 어, 되게 맛있어. 은근히 아니고 대놓고 맛있어. 다시 말씀드리지만 아까 메로나 그 각 잡는 그 방법 잘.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음, 딱딱한 거 꺼냈을 때 뜯어서 먹으면서 계산, 계산대로 가는, 네.
네모, 네모. 음. 무슨 소리야? <laughs> 아니야.
경찰이 올 수도 있어요.
시큐리티가 <laughs> 잡아갈 수도 있어요.
<laughs> 책임지지 나와요. 자, 여러분 사이판에 아이스크림 뭐 파는지 뭐 먹는지 이런 거 알려주는 데 없어요.
그럼요.
음,
여기, 여기가 유일하다, 내가 봤을 때.
왜냐면 제가 봤을 때 그렇게 뭐 굳이, 굳이 중요한 정보도 아닌 것 같다. <laughs> 이거 나도 지금 하면서 이거 꼭 왜 알려줘? 근데 그래도 소소한 꿀팁이잖아.
내가 근데 이걸 왜 하냐면, 사이판 한 달 살기 하시는 분들이 오면 애기들 간식거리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음. 맞아, 맞아.
사이판에 많아요. 한국 간식들이 되게 많기도 많고, 애기들 먹일 만한 것도 되게 많거든요.
한국에 없는 한국 아이스크림을 지금 먹고 있습니다.
응, 응,
달지 않고 코코넛 맛에 정말 비슷하다.
응.
음, 진, 진짜 코코넛 먹는 것 같아요. 본인도 빨아먹고 있잖아, 결국에.
끼시려. <laughs>
어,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메로나를 안 빨아먹는 사람이 어딨어. <coughs> 메로나, 아, 아니, 그러면 메로나 안 빨아보신 분 있으세요? <laughs> 아니, 말 웃기네. 어, 메로나 깨물어만 먹는 분? 뭐 아무튼. 아, 코코넛 사시미 초장에 찍은 오징어 맛.
아, 이거,
저거 아시는 분 많이 없는데 정글투 가면 먹을 수 있습니다. 코코넛 사시미라고 해서 코코넛을 다 발라내고 하얗게 남는 부분이 있어요.
응, 응, 응.
요런 색깔이에요. 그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초장에 찍어 먹으면 오징어 맛이에요. 진짜 오징어 맛이고 진짜 맛있어요.
근데 맛있어. 맛있어.
아, 처음에 먹었을 때, 어, 우와, 되게 오징어.
어, 맞아, 맞아.
오, 맛있어.
어,
쫄깃쫄깃해. 근데 내가 왜 오징어 안 먹고 이걸 먹으면서 오징어 맛과 비슷하다고 감탄을 하고 있지?
그치.
이런, 이런 생각이 들어요.
굳이. <laughs> 맞아.
정말로.
이 뭔 개소리야!
근데 관광지니까.
그럼요.
아,
그럼 한국에서도 인기 많은 아이스크림으로 알고 있는데요. 사이판에서 지금 제일 핫한 아이스크림이에요. 저희가 한 이백 박스 들고 들어와도 한 일주일, 이주일 내로 다 팔려요. 이렇게 바 형식으로 다 쌓여져 있습니다. 요거트 스멜.
오, 배스킨라빈스만 가도 요거트만 먹어요.
맛있어.
음, 아, 아 껍데기가.
겉에는 화이트 초콜릿입니다. 근데 사이판에서 지금 현지인한테 제일 인기 많은 아이스크림. 엑소, 트윈스 상관없이 전부 다 깔렸어요. 그냥, 그냥 사, 사 드셔보세요. 이거 맛있어요, 진짜. 예, 한국 제품인데 한, 한국에 안 팔아요.
나 본 건 봤는데, 이거 많이 봤는데. 본 거 같은데, 나?
리치몬드 한국에 안 팔아요.
왜 내가 알고 있지?
어, 보이시죠? 잘 깔려 있습니다. 느껴지시죠? 초콜릿의 바삭함. 그렇게, 그렇게 열심히 먹는 거예요. 네. 자. 아, 그만, 그만해. <laughs>